검사는 4분원 자세를 취할 시 위팔뼈 머리가 불안정해지는 원리를 이용한 검사입니다. 놀람검사는 아픔을 유발하여 검사하는 자세이다. 놀람검사는 앞오목 테두리 손상이나 앞오목 위팔관절 불안정을 알아보기 위한 검사로 일상생활에서는 옷 입을 때, 야구, 배구 선수들에게 많은 통증을 호소하는 자세이다. 검사를 하기 위해서 검사자는 elbow joint를 90도 flexion, shoulder joint를 90도 abduction, lateral rotation을 한 4분원 자세를 취한 뒤 검사를 하는데 4분원 자세는 앞오목 테두리와 앞오목 위팔관절이 가장 스트레스 받아하는 자세이다. 치료사는 환자의 어깨 관절 앞쪽 그리고 손목 관절에 손을 두고 어깨 관절 앞쪽에 위치한 손으로 위팔뼈 머리를 순간적으로 앞에서 뒤로 힘을 주어 밀었다 놓으며 환자의 표정과 통증 유발 여부를 관찰합니다.